안녕하세요. 우리 사랑부 가족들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작은 QT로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죠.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은요, 이사야 42장 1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이에요. 잘 듣고 깊이 묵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을 보아라. 그는 내가 선택한 사람이며 내가 기뻐하는 사람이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가 모든 민족에게 정의를 베풀 것이다. 그는 외치거나 소리를 높이지 않으며 거리에서 큰 소리로 말하지 않는다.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다. 그는 정의를 베풀며 진리를 구한다. 그는 세계의 정의를 베풀 때까지 희망을 잃지 않으며 포기하지 않는다. 바다 건너 먼 나라 백성도 그의 가르침을 믿고 의지한다. 내가 보지 못하는 사람의 눈을 뜨게 할 것이며 갇힌 사람을 갇힌 데서 풀어주고 어둠 속에 사는 사람을 감옥에서 이끌어낼 것이다. 아멘. 네, 우리 사랑부 가족들, 오늘 이사야서에서 말하는 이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당신의 종, 누구 같으세요? 전도사님은 예수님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네요. 실제로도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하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죠. 그 메시아가 되신 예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들을 행하시는지 그런 내용들을 많이 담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전도사님이 앞쪽에 있는 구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붙드는 나의 종을 보아라. 그는 내가 선택한 사람이며 내가 기뻐하는 사람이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가 모든 민족에게 정의를 베풀 것이다. 아멘. 내가 붙드는 나의 종, 그에게 내가 내 영을 주었다. 그래서 그는 모든 곳에 정의를 베풀고 다닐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여기서 말하는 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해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영을 부어주셔서 모든 민족에게 정의를 베풀라, 이런 내용들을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는 본인이 스스로 자청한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선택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여기서 우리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전도사님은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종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다 라고 신앙으로 고백하면서 믿고 있어요. 근데 그분이 그분의 영을 나에게 부어주셨는데 내가 때로는 실수하는 일들이 없는지, 내가 때로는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들이 있지 않은지 한번 돌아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고요. 또한 신앙적으로 우리가 고백하기는 하나님의 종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선택하셨는데 자신의 영을 부어주셨는데 우리의 삶은 하나님과 얼마나 관련이 있는지를 한번 돌아봐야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도 QT를 통해서 내가 만약 주의 종이라면 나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겠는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구절도 읽어보죠. 그는 외치거나 소리를 높이지 않으며 거리에서 큰 소리로 말하지 않는다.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다. 그는 정의를 베풀며 진리를 구한다. 아멘. 예수님의 특징들이 나와 있네요. 그는 외치거나 소리를 높이지 않고 거리에서 큰 소리로 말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해요. 왜요? 그분은 하나님의 종이거든요. 거짓된 선지자들이 아니거든요. 거짓말 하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언제나 정직하고 성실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묵묵히 수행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데요. 무엇일까요? 사람에게 마지막 남아있는 희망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 희망을 더 크게 생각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힘들어하는 사람들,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 또는 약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온 우리 사랑부 가족들처럼 이 사람들에게 좋은 측면들을 많이 발견해서 그 사람을 끝까지 세워주고 지지해주고 그 사람을 하나님의 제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신다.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는 정의를 베풀고 진리를 구한다고 오늘 말씀에 나와 있네요. 이어지는 구절도 한번 읽어보죠. 그는 세계의 정의를 베풀 때까지 희망을 잃지 않으며 포기하지 않는다. 바다 건너 먼 나라 백성도 그의 가르침을 믿고 의지한다. 아멘. 그렇게 정의롭고 하나님의 공의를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는 갈릴리 조그만 마을에서 태어났지만 이스라엘 전체에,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그 이후에 사도들을 통해서 전 세계 곳곳으로 이 복음이 퍼져나가게 되었어요. 근데 이사야서는 구약에 있는 내용이잖아요. 신약에 예수님이 오기 전에 예언을 한 글이잖아요. 그 예언이 꼭 맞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십자가에서의 죽음과 부활, 이 중요한 사실 가지고 이 하나님의 공의를, 진리를, 정의를, 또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 그런 분이시다. 그런 분의 행동과 그런 분의 이 신앙이 이 세계 곳곳에 퍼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 구절도 한번 읽어보죠. 내가 보지 못하는 사람의 눈을 뜨게 할 것이며 갇힌 사람을 갇힌 데서 풀어주고 어둠 속에 사는 사람을 감옥에서 이끌어낼 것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보지 못하는 사람의 눈을 뜨게 할 것이래요. 그리고 갇힌 데 있는 사람들을 갇힌 데서 해방시켜주고 어둠 속에서 사는 사람들을 다시 빛 가운데로 끄집어낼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전도사님이 쭉 읽은 이사야서의 내용이 꼭 예수님을 말하는 것과 같은 것 같아요. 예수님의 특징들을 잘 기록해 놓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이사야서는 예수님이 오기 전에 기록된 글이에요. 그러니 이사야 선지자가 참 탁월한 선지자다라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오늘 이사야 선지자의 이야기를 잘 듣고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이라면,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사람들이라면, 그분의 제자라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를 잘 알려주고 있는 내용인 것 같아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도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그런 제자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사님 기도할게요. 기도손, 기도눈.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모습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예수님처럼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부 가족들 함께 작은 QT 나눠주셔도 감사하고요. 내일도 작은 QT로 다시 만나도록 하죠. 그럼 사랑부 가족들 내일 만나요. 안녕.